더 크게. 더 크게. 더 귀엽게.
아니, 오늘이랑 내일 생일인 분이 있어요. 두 분.
자, 생일 축하 노래.
아, 그래요? 네, 저 불교라서. 네.
자, 듣고 싶은 버전.
버전 여러 개 있어요. 네.
이거 생일 선물로 드릴게요.
힙합, 이디엠, 뭐 댄스, 보사노바.
자, 어, 어, 오프라 톤도 있어요.
너무 막 던졌다. <laughs> 주워 담을 수가 없네. 어, 생일 축하합니다.
아니면, 아니, 아니, 우리, 우리, 우리 한 명씩 다르게 불러자.
생일 축하합니다.
아니, 마이크 잡아줘. 난 instrument 있어야 돼. 아니, 빨리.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뚜루둥뚱뚱 happy birthday. 아니, 나 진짜 어, 손 재밌다. 재밌었어. 괜찮았어. 네.
<clears throat>
유진이 이디엠?
아니, 유진, 유진이 입에서.
입에서 입에서.
좋다.
내가 들어줄게.
잘 시키죠, 저.
어, 쏠 수 있어요.
오늘 손이 욕심이 많네. 좋아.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이디엠요? 어, 이디엠, 이디엠 못하지?
이디엠?
Happy birthday.
<laughs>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오, 잘한다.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후! 자, 유진이 두 배속.
입에서 <laughs> 연습하네.
Happy birthday to 생일. 아.
To Cheshire. 아니야, Cheshire 아니야.
저 영어 알아요.
To, to, to.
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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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승희 언니!
후!
승희 언니는 only.
귀엽게, 귀엽게.
아, 어, 승희 언니 귀엽게.
언
어.
귀엽게 해주세요.
아, 저 상황 알아요. 목이 메네 이게. 뭐 하라고, 그치? 그 가능한 걸 시켜야지 이게. 아, 그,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어, 좋다, 좋다.
그래요. 저 이거 뭐 바, 많이 옆에서 도와줘야 돼요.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제셔의 생일 축하합니다. 아니, 알앤비잖아. 이렇게 하면 발라드지. 네. 자, 승현이.
오.
자, 몸으로 축하해준다고.
아.
네.
아하.
그러면은 노래 불러줄 테니까 너가 춤춰야 돼, 알았지? 시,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일단 다음에는 엔비니, 엔비니 준비했어요.
어, 은빈이 선글라스 꼈네?
언니 안 할 거예요?
에, 엔비니는, 엔비니는 락 버전. 락, 락, 락 버전?
오늘 애기 막 시키네, 막.
제가 준비했어요.
얘, 얘가, 얘가, 얘가 시켜주세요라고 했어요.
그래요? 아, 진짜? 아, 시켜달라고 했어?
생일 축하합니다.
쟤 왜 저래?
네.
은빈아! 은빈아! 은빈아, 너 스트레스 많이 받았어?
락?
그리고 그 초등학교 외국 아이들 영상 편지에 나오는 생일 축하 노래.
알겠어. Go go go!
Happy birthday. <laughs> 뭔지 알죠? Happy birthday to you.
반응, 반응 좀 해줘요. 예인이는 뭐 할래?
얘니 랩. 아.
은민아, 너 그거 없어? 재밌는 거?
재밌는 거?
어.
어. 아니, 저, 저는 오프라 할랬어요.
오, 고!
귀 터지게, 귀 터지게.
그럼 그 남자 그 테너라 하나? 그 남자. 언니는 성우 버전이에요.
귀 터져요, 여러분. Happy birthday to you. 와, 너무 높은데? 네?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아니 잠깐만, 엘키가 엘키가 왜 노래 못해?
여기 쪽에 왜 움직여?
이렇게 하면 잘 오- 올라가나?
여러분, 오늘 대기실에서 제가 선언이를 어떻게 깨웠는지 알아요? 선언이! 일어나!
놀래서 일어났어요. 진짜로. 일어났어요.
예은 언니,
진짜 일어났어요.
아!
예은 언니 차례.
어, 맞아. 예은이 차례.
Yo, yo. Happy birthday to you. 생일 축하해요.
Get it?
예.
Let's get it? 오, 대박이다. 어, 네. 하실래요? 책임져야 돼요. 이 수많은 눈과 카메라가 담고 있어요, 지금. 뱉은 말에 책임을 져야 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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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도전, 도전. 삐삐삐삐. 네, 도전. 한번, 한번 해주세요. 비트 드릴까요?
five, six, seven, eight.
오호! 요, 스웩 있는데요, 스웩.
네, 자, 잘하시네요. 네.
아, 재밌다. 생일 축하 노래가 이렇게 다양할 줄 몰랐어요.
네.
정말.
우리의 마음 받았나요? 잘 받았나요?
어, 생일, 생일자들 어딨어?
생일자! 손 한번 들어주세요.
정작, 아, 저기 계시네. 좋아요? 어때요?
저, 저 끝에 계시네요, 두 분이.
만족스럽나요? <laughs> 만족하시나요? 어, 좋다고 하셨습니다. 최고, 엄지척.
어떻게 둘이 같이 차라도 한 잔. 네, 아, 네, 죄송합니다.
네? 아, 갑자기 무슨 그런 질문이? 어, 네.
한치 앞을 알 수 없네요. 아, 나 궁금한 게 알람몬 혹시 쓰고 계신 분 있어요?
와!
그게 정말 좋다고요.
예은 언니
귀여워.
나도 그걸 좀 잠 깨요.
아니 누, 우리 우리 멤버들 중에 누구가 후기 보내줬었는데? 아, 엄마한테 혼났다고.
그거 밖에서 켜지면은 그 덕미가 오시라고.
그거 찍으면서 사실 비하인드가 좀 많았는데 정말, 정말 손 발을 다 오그려 가면서 열심히 했어요.
엘키 언니가 처음에 하는데 어, 언니가 하면서 자꾸 막 빨리 안 일어날 거야? 막 이래가지고 <laughs> 그 찍어줄 때 옆에 계시던 직원 언니가 엘키야 귀엽게 해야지 이랬는데 엘키 언니 귀엽게 하고 있는데 이랬어요. 그 쏨 같은 경우는 뭐 귀여워 이래야 되는데 귀여워 <laughs> 이러고.
맞아. <laughs> 귀여워.
맞아.
안 되죠. 알람몬으로.
네? 주소! 자, 여러분.
예! 예!
네. 오늘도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그쵸? 이, 이 친구 또 한 바퀴 도네요.
역시 제일 어른, 어리다 보니까.
가만히 못 있는 우리 은빈이.
우리 앞에 가서 인사할까요?
갑시다.
아, 맞아.
라디오가 있어서 조금 더 가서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맞아요. 예은이의 달콤한 라디오.
아, 그래?
아니, 이 대관 시간이.
아닌가 봐요. 괜히 아닌 척했는데.
자. 아, 진짜? 응? 오. 네, 그렇답니다. 여러분들.
뭐가? 어, 어, 일주일 만에 팬싸였나요?
네, 맞습니다.
뭔가, 네?
네네네.
아, 그래요? 어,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저는 팬싸가 너무 좋아요.
저도요.
어, 팬싸 많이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네네네. 저도요.
오! 자주 자주 봬요.
자주 봬요.
그쵸? 다음 주에도 할 거니까.
그쵸?
어.
그리고 콘서트, 콘서트.
아, 맞아, 맞아, 맞아.
사월 일일 날.
사월 일일 그 다 무료 입장이죠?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다들 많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아, 신청하셔야 된대요. 신청해서 꼭 붙어서 오세요. 알겠죠? 네. 오늘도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그쵸? 네. 네, 예은이 라디오 많이 들어주시고, 어, 내일은 음방이 없으니까 우리 언제? 내일 모레 인기가요에서 봐요. 알겠죠? 네. 오늘도 수고 많았어요. 맞아요. 잘 푹 쉬세요. 네, 영화도 보고 푹 쉬고 잠도 많이 자고 밥도 먹고.
이번 주 주말, 주말 저녁에는 부잣집 아들 보면서
알겠죠? 맞아, 맞아, 맞아. 에이키도 화이팅.
예!
그러면 저희는 인사드리겠습니다. 크리스탈 클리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씨엘씨였습니다.
누나 수고했어요.
조심히 가요.
고마워요. 안녕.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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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현아, 수고했다. 조심히 가고, 꿀잠 자고. 승현아, 승현아, 승희 누나, 건강하세요. 승희 누나, 승희 누나, 잘 가.